둔산동 동아샘입니다. 문플 시작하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비문학 나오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선암사 가는 길, 홍해, 승선교, 홍해와 더불어 그다음 승선교, 웃사람, 산사로 가는 길, 이렇게 두괄식으로 읽고, 아, 여기에는 홍해가 있구나, 홍해와 더불어 석축이 있구나, 여기에는 외부에서 멀리서 보는 모양새가 있구나, 여기에는 그 승선교의 느낌에 대해서 써 있구나, 이렇게 본 다음에 나눠 놓으시면 옥천교, 승선교와 보기는 옥천교 이렇게 됐죠. 그럼 승선교는 동그라미, 옥천교는 세모 이렇게 쳐야죠. 그런 다음에 이렇게 나눠 놓습니다. 그래서 경계다, 여기서도 경계다. 그러면 여기는 조각을 했고 사각한 길을 막는다. 그런데 여기는 공간 경계가 왕에 대한 경계다. 여기는 경계가 산사로 가기 위한 경계다. 그렇죠? 그러면 이게 속세고 일상의 공간이고, 여기에 산사로 올라갈 때, 왕으로 들어갈 때 여기서 그렇게 했으면 달리는 가로치고 권위적이죠. 왕으로 들어가는 거 장엄하게 만들었겠죠. 옥천교는 자연난관을 해소하고 산사로 올라가죠. 근데 옥천교와 승선교는 이렇게 공간이 속세와 산사 왕으로 이질적이죠. 근데 세속을 들어가면서 이 다리 자체가 이 속세를 변화시키기 위한, 구원하기 위한 건 아니죠. 그래서 답이 이건데, 이렇게 A와 B가 있으면 A와 B의 관계를 이어지는 거를 촉매, 어떤 화학작용을 이어질 때 재촉매, 매개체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이 촉매와 매개체는 이 두 개를 변화시키는 게 아니라 속도를 재촉하거나 아니면 넘어가는 통로의 의미, 경계를 넘어가는, 경계를 잇는 의미가 강하죠. 보통 A 시기에서 B식으로 넘어갈 때 A 시기가 이만큼 특성이 있고 B식이 이렇게 넘어갈 때 두 개가 다 섞여서 나타나는, 통로에서는 그럴 수 있겠죠. 섞여서 이걸 과독이라고도 하는데, 이렇게 섞이는 걸 막기 위해서 이렇게 도깨비 형상을 하거나 아니면 또 다른 치장을 하거나 그럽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